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정규화한 데이터를 이용해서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피벗 테이블은 보시는 것처럼 사용자 필요에 따라 데이터를 합계, 평균, 기타 통계에서 만든 집계표이고 혹은 그러한 데이터 처리 기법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피벗 테이블을 처음 사용해 보거나 피벗 테이블을 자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이 개념이 잘 이해가 안 될 텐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어떤 데이터가 있을 때 이 데이터를 사용자가 필요에 따라 이런 형식으로 집계하는 것이죠. 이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우리에게 익숙한 일반적인 형식의 보고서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보통 제일 왼쪽에 이렇게 어떤 항목이 있고요. 그리고 제일 위 첫 번째 줄에 또 다른 기준이 되는 항목이 있고, 그리고 여기 이렇게 각 항목에 대한 값들이 입력되어 있죠. 피벗 테이블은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가진 데이터를 다양하게 합계를 내주거나 평균을 내주거나 여러 가지 통계적인 계산을 수행해서 우리가 원하는 집계표를 만들어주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할 내용은요, 이 피벗 테이블에서 왼쪽 세로축에 해당하는 항목들을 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벗 테이블을 만들 때 데이터에서 우리가 이 행 자리에 넣고 싶은 자료를 가지고 오면 되는 것입니다. 학번을 가지고 올 수도 있고요. 날짜를 가지고 올 수도 있고요. 시간을 가지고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첫 번째 항목이 있는 부분을 열이라고 부르는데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에서 열 자리에 놓고 싶은 자료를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학번을 가지고 올 수도 있고요. 날짜를 가지고 올 수도 있고요. 시간을 가지고 올 수도 있는 거죠. 이곳은 피벗 테이블의 값이라고 하는 데이터 영역입니다. 그래서 피벗 테이블을 만들 때 어떤 데이터를 행 자리에 놓을 것인지, 그리고 어떤 데이터를 열 자리에 놓을 것인지, 어떤 데이터를 값 자리에 놓을 것인지를 결정해서 만들면 됩니다. 필요에 따라서 행을 여러 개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을 여러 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행만 추가하고요. 열은 추가하지 않고 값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열에 해당하는 자료가 없기 때문에 이 값 데이터가 이렇게 한 줄로 추가되겠습니다. 행 없이 열만 추가하고 값을 넣을 수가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행에 아무런 항목이 없기 때문에 이 값에 해당하는 내용도 한 줄로 입력되겠습니다. 그럼 직접 피벗 테이블을 만들면서 그 피벗 테이블을 이용한 차트까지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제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피벗 테이블을 만들 텐데요. 학생들이 직접 입력한 이 데이터 상태로는 피벗 테이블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거나 원하는 데이터를 얻을 수 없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를 정규화해야 되는데요. 이 데이터 안에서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셀 하나를 선택하고 컨트롤 A키를 누르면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모든 셀 범위가 선택됩니다. 이 데이터를 이용해서 피벗 테이블을 만들 텐데요. 피벗 테이블을 만드는 방법은 위에 삽입 메뉴에 가서 피벗 테이블을 선택하면 이렇게 피벗 테이블을 만들 수 있는 창이 나오는데요. 데이터 범위는 조금 전에 컨트롤 A키를 이용해서 선택한 데이터 전체 범위가 해당되겠고, 여기 새 시트와 기존 시트는 피벗 테이블을 새로운 시트를 만들어서 그 시트에 생성할 것인지 아니면 현재 만들어져 있는 시트에 피벗 테이블을 만들 것인지 선택하는 것인데요. 피벗 테이블을 생성할 셀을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최종적으로 피벗 테이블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시트에 직접 피벗 테이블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라고 하는 시트를 새로 만들어서 이곳에 피벗 테이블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다시 데이터 범위 전체를 선택을 하고요. 삽입, 피벗 테이블, 기존 시트, 피벗 테이블을 만들 위치는 데이터 시트의 A1셀을 선택을 하고 확인을 클릭하고 피벗 테이블을 만들겠습니다. 지금 만들어진 피벗 테이블은 영상 초반에 설명드린 것처럼 제일 왼쪽에 행이라고 표시되어 있고요. 첫 번째 가로줄은 열이라고 표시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과 행이 교차하는 곳에 값을 입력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오른쪽에 피벗 테이블 편집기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행, 열, 값, 필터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먼저 행을 추가해 볼까요? 행 옆에 있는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우리가 추가할 수 있는 데이터가 표시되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학번, 날짜, 시간, 그러니까 데이터를 정규화하면서 각 열의 첫 번째 행에 입력해 주었던 열 머리글 또는 필드명이라고 하는 이름들이 표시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각각의 데이터는 열 머리글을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한번 학번을 추가해 볼까요? 자, 학번이 추가되었습니다. 행에 날짜를 한번 더 추가해 볼까요? 자, 이렇게 날짜를 추가하면 우리가 첫 번째로 행 추가했던 학번에 대해서 날짜별로 대응시켜 주고 있죠. 만약에 이 날짜를 열에 삽입하면 어떤 형태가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행에 삽입했던 날짜를 삭제하고요. 다시 열 추가해서 날짜를 선택하게 되면 날짜가 가로로 펼쳐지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죠. 이 숫자는 날짜의 일련번호에 해당한다는 내용은 이제 잘 알고 계시겠죠. 그리고 값 영역에 시간을 추가해 볼까요? 행과 열이 교차하는 곳에 이 학생이 이 날짜에 어느 정도 공부했는지 학습 시간이 입력되는 것이죠. 자, 추가했던 데이터들을 모두 지우고 처음에 계획했던 학습 시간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행에 학생들의 학번을 추가하고요. 이번엔 날짜를 한 번 더 추가하겠습니다. 그러면 1번 학생의 자료가 3월 7일, 3월 8일, 3일 9일, 3월 10일 이렇게 날짜 순서로 표시되어 있고요. 31일이 끝나고 나면 2번 학생이 다시 3월 7일부터 3월 31일까지 입력되고요. 그 다음 다시 3번 학생 3월 7일부터 3월 31일까지 날짜가 입력이 됩니다. 그리고 열은 추가하지 않고요. 여기 값 부분에 와서 추가를 선택하고 학습 시간을 선택하게 되면 매일 학습한 시간이 순차적으로 입력이 되죠. 이제 이 피벗 테이블을 이용해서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차트를 만드는 방법은요. 여기 피벗 테이블 편집기를 닫고 나면 위에 차트 삽입이라는 메뉴가 있고요. 아니면 위에 삽입 메뉴에서 차트를 선택해도 이렇게 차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마치 낙서와 같은 그래프가 그려져 있는데요. 현재 이 차트는 1번 학생부터 21번 학생까지의 모든 데이터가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것이고요. 나중에 필터를 이용해서 학생을 선택하게 되면 한 학생의 값만 바르게 표시됩니다. 우선 이 차트에 대한 설정을 보시면요. 오른쪽에 차트 편집기가 있는데요. 저는 차트의 유형을 이 선 차트로 할 것이고요. 데이터 범위는 자동으로 이 구글 시트가 데이터 범위를 설정해 주게 되겠습니다. 만약 원하는 데이터 범위가 아니라면 여기서 데이터를 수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X축은 날짜를 그대로 두고 여기 계열이라고 하는 것은 차트에서 그래프로 나타낼 값을 의미하는데요. 우리는 여기 학생의 학습 시간을 그래프로 입력할 것이기 때문에 계열은 기본으로 설정된 시간의 sum이라고 하는 열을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여기서 더 손댈 것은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 학생의 데이터만 표시하기 위해서는 필터를 설정해야 되는데요. 그 필터는 여기 피벗 테이블에 와서 설정하면 됩니다. 피벗 테이블 내에 셀 하나를 선택하면요. 편집기가 다시 열리죠. 이 아랫부분에 가면 이렇게 필터가 있고요. 필터 오른쪽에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우리는 지금 학번을 필터링 할 것이기 때문에 학번을 선택하고요. 여기 모든 항목 표시라고 되어 있는 내림 버튼을 클릭하면 현재는 전체 학번이 모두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이 피벗 테이블에서도 전체 학생들이 모두 표시되어 있는데요. 이걸 지우고 만약 1번 학생만 선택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보시는 것처럼 피벗 테이블에도 1번 학생의 데이터만 남게 되고요. 이 그래프도 1번 학생의 그래프만 표시됩니다. 다시 여기서 1번 학생은 지우고 2번 학생을 선택하고 확인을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2번 학생의 데이터만 표시되고요. 차트에서도 2번 학생의 그래프만 보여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렇게 매번 필터 메뉴에 와서 학번을 바꿔주면서 데이터를 본다는 건 굉장히 번거로운 일이죠. 그래서 조금 더 쉽게 필터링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는데요. 일단 여기 D열에 셀 하나를 선택하겠습니다. 꼭 D열이 아니어도 되는데요. 저는 편의상 이 D열을 선택했습니다. 학생의 학번을 1번부터 마지막 학번까지 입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학번의 목록이 만들어졌죠. 그리고 여기 E열에 E2셀이죠. 여기 와서 엑셀에서는 데이터 유효성 검사라고 부르는데요. 미리 만들어진 목록 중에 데이터를 선택하게 하는 기능이 있죠. 위에 데이터 메뉴에 와서 데이터 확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이 기준에서요, 범위에서의 목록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여기 범위를 입력하는 곳에 와서 방금 전에 학번을 입력한 이 영역을 선택해 주는 것이죠. 확인 클릭하고요. 그리고 다른 값을 입력하면 입력하지 못하도록 입력 거부를 선택해 볼까요? 이제 저장을 클릭하고요. 그러면 목록에 있는 데이터 중에 하나만 선택해서 값을 입력하게 되죠. 만약에 이 목록에 없는 값을 입력하게 되면 우리가 아까 입력 거부를 선택을 했기 때문에 데이터가 입력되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필터를 설정할 것인데요. 피벗 테이블 내에 셀 하나를 선택하면 피벗 테이블 편집기가 열리고요. 이 필터 영역에 와서 아까 보았던 여기 내림 버튼을 다시 한번 클릭해 봅니다. 그럼 여기 위에 조건별 필터링이라고 있는데요. 여기를 클릭하면 이제 우리가 원하는 필터링의 조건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 이 중에 같음을 선택합니다. 같음을 선택하면 그 아래 값 또는 수식을 입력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 등호 입력하고 우리가 아까 학번을 선택해서 입력할 수 있게 여기 E2셀에 데이터 확인을 설정해 두었잖아요. 그래서 E2라고 입력을 하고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제 굳이 매번 피벗 테이블을 선택을 하고 필터에 가서 학번을 찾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직접 학번을 선택하면 1번 학생의 데이터, 7번 학생의 데이터, 15번 학생의 데이터 손쉽게 데이터를 필터링 할 수 있게 되죠. 이에 따라서 차트도 자동으로 바뀝니다. 굉장히 편리해졌죠. 그리고 옆에 학번이 입력되어 있는 여기는 이 열을 숨겨준다거나 텍스트의 색깔을 흰색으로 바꿔서 보이지 않게 하면 조금 더 깔끔하게 표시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학생의 학습 시간을 매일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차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이 차트에서도 차트를 선택하면 이 차트가 활성화가 되는데 오른쪽 위에 점 3개를 선택하고 차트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 편집기에서요, 차트 편집기에서 설정 옆에 맞춤 설정 탭이 있는데 여기 오시면 차트의 다양한 내용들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우선 제목 같은 것도요, 바꿔줄 수 있고요. 여기서 차트의 제목을 바꾸셔도 되고 차트에 와서 직접 차트의 제목을 바꿔줘도 됩니다. 바꿔볼까요? 학생 개인 학습 시간. 저는 여기 밑에 X축에 해당하는 날짜라고 하는 범례가 있죠. 이 부분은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저는 지워보겠습니다. 여기 날짜에 마우스 커서 가지고 가면 이 부분이 활성화되고요. 여기를 delete 키를 누르면 이렇게 지워집니다. X축에 해당하는 시간의 sum이라고 하는 범례도요. 마우스 커서를 가지고 가서 클릭하면 활성화되는데 이 상태에서 delete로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계열은 여기 차트에 나와 있는 이 그래프상의 여러가지 내용을 설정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색깔이라던가 불투명도, 선의 유형, 두께 이런 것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축은요, 이 좌표축을 왼쪽으로 둘 것인지 오른쪽으로 둘 것인지 지금 보시면 이 좌표축이 오른쪽으로 가 있죠. 이런 것들을 설정할 수 있고요. 밑에 오셔서 데이터 라벨을 선택하면 각 포인트에서의 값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값에 대한 몇 가지 옵션이 추가적으로 있고요. 저 같은 경우 이 데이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라벨 이번에는 표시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범례요. 마찬가지로 범례에 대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고요. 가로축 비슷하죠? 가로축에 대한 옵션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로축도 마찬가지죠. 여기 축선 표시라고 하는 부분요. 직접 선택을 해보시면 어떤 의미인지 알 수 있는데요. 현재 여기 X축에 이 좌표축의 값은 있는데 축이 그려져 있지 않죠? 이 좌표축을 나타낼지 말지를 결정하는 그런 옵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최소값과 최대값이 있는데요. 자, 이거를 설정하지 않으면 자동으로 데이터에 따라서 이 X축의 최소값과 최대값이 변하게 됩니다. 한번 보실까요? 제가 만약 7번 학생을 선택하게 되면 이 학생의 최대 학습 시간은 4시간이기 때문에 4까지만 X축이 표시가 되죠. 19번 학생을 보시게 되면 이 학생의 최대 학습 시간이 8시간이기 때문에 X축의 최대값이 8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프의 유형을 통해서 학습 시간을 모니터링하는 데 있어서 약간의 착시 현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세로축의 최대값에요. 예를 들어 12와 같은 숫자를 입력하게 되면 이제는 몇 번 학생을 선택하더라도 이 X축의 최대값이 12로 고정되기 때문에 학습량이 적은 학생과 학습량이 많은 학생을 시각적으로 쉽게 구분할 수 있게 되죠. 그 밑에 격자선 및 눈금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 이 세로축에서 여기 있는 이 격자선들은 그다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조금 깔끔한 차트를 위해서 체크를 해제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사라지죠. 그리고 저는 여기에 학생의 평균 학습 시간을 추가로 그려놓고 싶은데요. 지금 이 피벗 테이블에는 학생의 평균 학습 시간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 피벗 테이블에 와서 값에 와서요, 추가를 선택하고 시간을 하나 더 입력하는데 이번에는 평균을 넣어본다고 하면요. 이렇게 하면 이 데이터는 3월 7일의 평균값을 구해주고요. 3월 8일의 평균값을 구해주고 3월 9일의 평균값을 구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 편법을 사용해 보겠는데요. 여기 피벗 테이블 제일 마지막 데이터가 있는 C열이죠. C열에 와서 이 C열 오른쪽에 열 하나를 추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셀, 이 D1 셀에는요, 평균이라고 입력해 볼까요? 자, 그 밑에는 수식을 입력할 것인데요. 어떤 수식이냐면 여기 C열의 값이 있을 때 평균을 구하도록 if 함수를 사용할 것입니다. 평균을 구하기 위한 average 함수를 직접 사용하지 않고 if 함수를 사용하는 이유는요. 나중에 3월 데이터 이후에 4월, 5월, 6월 이렇게 계속 데이터가 추가될 때요. 이 평균이 자동으로 구해질 수 있도록 if 함수를 사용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냥 평균을 구하기 위한 average 함수를 사용하고요. 이걸 복사하게 되면 이렇게 왼쪽에 값이 입력되어 있는 경우는 평균을 계산해 주지만 값이 없는 곳에서는 오류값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오류를 방지하기 위해서 if 함수를 사용해서 왼쪽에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만 평균을 구하고 데이터가 없는 경우에는 아무런 내용도 표현되지 않도록 if 함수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럼 함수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등호 입력하고 if 함수를 사용합니다. 자, 그리고 if 함수의 첫 번째 인수는 조건이죠. 이 조건에서 바로 옆에 있는 C2를 선택하고 이것이 비어있지 않다면 이라는 조건을 설정하겠습니다. 등호는 같다라는 의미죠. 같지 않다라는 의미는 부등호를 이렇게 표시해주면 같지 않다, 즉 아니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큰 따옴표 두 개를 연속 입력해주면 빈칸이 아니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인수인 조건을 설정해 주었기 때문에 쉼표를 입력하고요. 그 다음에는 이 조건이 참인 경우에 해당하는 값을 입력하는 것이죠. 조건이 왼쪽에 C2셀이 빈칸이 아니면 이었으니까 그 말은 결국 C2셀에 무언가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으면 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럼 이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면 여기에 우리가 차트에 표시하고자 하는 평균값을 계산해 주는 겁니다. 평균을 계산하기 위한 average 함수를 입력하고요. 이 average 함수는 평균을 구하고자 하는 값을 선택해 주면 되는 것이죠. 학습 시간의 평균은 여기 3월 7일의 학습 시간부터 마지막 3월 31일까지 학습 시간을 선택해 주면 되겠고요. 괄호 닫고 이제 참인 경우 어떤 값을 입력할지 설정했기 때문에요. 그 다음 콤마, 이번에는 거짓일 경우, 그러니까 C2셀이 빈칸일 경우죠. 즉 아무런 내용이 입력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는 그래프에 표시가 되면 안 되니까 빈칸이 되도록 큰 따옴표 두 개를 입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괄호 닫고 엔터. 자, 이렇게 하면 3월 한 달 동안의 평균 학습 시간이 구해졌는데요. 이걸 차트에 표현해 볼까요? 차트를 선택하고요. 활성화시킨 후에 오른쪽 위 점 3개를 선택해서 수정, 이번엔 데이터 범위를 우리가 평균에 해당하는 열을 추가했기 때문에 C가 아닌 D로 수정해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엔터. 아직까지는 별다른 변화가 안 보이죠? 여기 계열에 와서 그래프에 추가로 표시해야 할 데이터를 선택해 주어야 합니다. 밑에 계열 추가를 누르고 이제 우리가 평균을 입력할 것이죠. 자, 선택하면 뭔가 변화가 보이나요? 변화가 좀 보입니다. 일단 위에 범례가 두 개가 생겼죠. 시간과 평균이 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여기에 붉은색 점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건 우리가 원하는 결과는 조금 다르죠. 우리가 원하는 결과는 이런 식으로 평균값이 같이 표시되는 걸 원하는데요. 이렇게 되기 위해서는 이 평균이 여기 D2셀에만 입력되는 것이 아니라 이 아래까지 모두 입력되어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D2셀을 선택해서 마우스 커서를 오른쪽 아래로 가져가 보면 마우스 커서가 십자가 모양으로 바뀌게 되죠. 이 상태에서 왼쪽 버튼을 클릭하고 아래로 쭉 들어가게 되면 뭔가 또 이상하죠. 평균값이 일정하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 좀 들쑥날쑥해요. 자, 왜 그런가 하냐면요. 여기 우리가 수식을 처음 입력했던 D2셀에서요. 평균을 C2부터 C26까지라고 지정을 해줬잖아요. 그런데 아까 우리가 이 셀을 복사하게 되면은 여기 수식을 보시면 C2에서 26까지가 아니라 C3에서 27, C4에서 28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평균을 구했던 이 첫 번째 D2셀에 와서 C2와 C26에 해당하는 이 영역을 절대 참조, 그러니까 복사해도 바뀌지 않고 고정되게 지정을 해줘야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키보드 위에 F4키를 누르게 되면 이런 기호들이 붙게 됩니다. 그리고 엔터, 이 범위에 해당하는 C2부터 C26까지가 고정되었기 때문에 같은 값이 나타나게 되었고요. 이 그래프에서도 평균값이 바르게 표시되었죠. 자, 이 범례는 저 같은 경우 필요 없기 때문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여기 학생의 학번을 바꿔볼까요? 2번 학생, 8번 학생, 7번 학생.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전체 학습 시간이 모니터링 되면서 평균값들도 자동으로 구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여기 차트에서요, X축에 만약 날짜에 해당하는 값을 모두 표시되게 하고 싶으면 여기 차트 편집기에서 설정, X축 밑에 집계를 체크하면 되는데요. 이게 지금 그나마 3월 한 달이라 이렇게 보이는데 이게 3월, 4월, 5월, 6월 누적되면 굉장히 보기 불편해지겠죠. 그래서 저는 이 집계를 표시하지 않고 그냥 이 상태로 놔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만약 차트의 종류를 바꿔보고 싶으시다면 차트를 선택해서 활성화시킨 후에 오른쪽 위 점 3개 버튼을 클릭하고 차트 수정, 그럼 편집기가 나오죠. 이 편집기에서 차트 유형을 바꿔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다른 차트로 한번 여러 가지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은 학생 개인의 학습 시간을 전 기간에 걸쳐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차트를 만들어 보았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월별 평균 학습 시간을 한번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 월별 평균 학습 시간은 학생 개인의 평균 학습 시간과 학급 전체 학생들의 평균 학습 시간을 같이 표현해 본 것인데요. 다음 영상에서 이 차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